이 만에 다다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군. 그런 폭풍 속에서라면 우리 배가 더 버티기 어려웠을 테니 말이야.
대족장님, 함대의 절반이 사라졌고 나머지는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야영지를 만드는 게 좋겠군. 한동안 이 섬에 머물러야 할지도 모르니 말이야.
대족장님, 온 사방에서 마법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저기 마법의 근원이 있군. 누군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
자네였군. 환영 속에서 자네가 도착하는 모습을 보았네. 특히 자네, 선견자야. 아니, 혹시 내 노쇠한 정신이 장난을 치는 것인가?
이 트롤은 아무래도 이 섬에 너무 오래 머무른 모양이군. 우린 헛것이 아니오, 연로한 자여. 난 스랄이라고 하오.
나는 트롤의 지도자 센진이라고 하네. 이 섬은 원래 우리 것이었으나 이젠 그러하지 않아. 자네와 자네 친구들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얼마 전 인간이 이 섬에 전초기지를 세웠으니 말이야.
인간이라고.
그렇네. 밤낮으로 우리를 괴롭히지. 순찰자들은 사방에 깔려있고 자네들도 머지않아 발각될 걸세.
차라리 내가 먼저 놈들을 찾아내겠소. 정찰병이 우리가 도착했다는 걸 전초기지에 알리게 해서는 안 돼요. 록타르 형제들이여, 어서 움직이자.
행운을 비네, 친구. 나도 지금은 여유가 없지만 조만간 또 보세나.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온다고. 좋아. 좋아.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준비 완료.
온다고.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준비 완료.
온다부. 좋아. 최후를 맞이해라.
네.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명예를 위하여.
준비 완료.
도클레가 도갈. 온다부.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준비 완료.
좋아. 도클레가 도갈.
작업 완료. 준비 완료. 네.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준비 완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준비 완료. 네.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안녕하십니까. 센진님께서 당신을 도와 인간을 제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전에는 이 샘의 물을 마시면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지하에서 나온 기이한 가스 때문에 물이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센진님이 정화 물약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일하자, 일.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온다부. 좋아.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뭘 할까요?
명예를 위하여. 이곳에선 증기가 분출되고 있군. 이 섬의 화산이 다시 활동을 시작할지도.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좋아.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둠해머를 위하여.
작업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에?
노클레가 노가 노크나라시. 꿈을 대지 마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온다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내 목숨을 어디에?
노클레가 노가.
연구 완료.
둠해머를 위하여. 좋아.
내 목숨을 어디에?
노클레가 노가. 온다부.
무슨 일이죠? 네. 좋아요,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어디에? 업그레이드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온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어디에? 뭘 원하십니까?
좋아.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기꺼이 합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최후를 맞이해라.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연구 완료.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온다부.
완료.
좋아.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온다부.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좋아요, 좋아.
명예를 위하여.
연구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온다부.
네. 일하자, 일. 할 수 있고 말고요.
준비 완료.
완료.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호드에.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로클레갈, 노갈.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네. 좋아요, 좋아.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연구 완료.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작업 완료.
노클레갈 노갈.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좋아. 온다부. 최후를 맞이해. 온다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 어디에? 어?
좋아. 명예를 위하여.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오만하기 그지없구나. 너희 같은 무지한 것들에게 내려줄 가르침은 죽음뿐이다.
내 목숨을 호드에. 네? 뭘 원하십니까? 뭘 원하십니까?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온다부. 좋아.
네? 어? 대장님?
다시 만나 반갑네, 이방인들이여. 이 재료가 바로 내게 필요했던 걸세. 이제 우리 전사들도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겠어. 감사의 뜻으로 내가 준비한 게 조금 있네. 이 수호물에는 치유의 마법이 담겨있네. 분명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걸세.
네.
명예를 위하여.
어? 대장님. 수호부. 뭘 원하십니까? 어? 대장님. 네. 뭘 원하십니까? 어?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온다부.
네. 뭘 원하십니까?
둠해머를 위하여.
어디에? 대장님.
로클레가 로가.
어? 뭘 원하십니까? 네. 어? 대장님.
로크나라시.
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네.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
둠해머를 위하여.
어? 네. 대장님. 록타르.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어? 네.
온다부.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
둠해머를 위하여.
어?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뭘 원하십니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어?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 뭘 원하십니까?
온다부.
대장님.
네? 네?
명예를 위하여.
뭘 원하십니까? 다부. 대장님. 어?
온다부.
너희 미약한 공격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 그냥 포기하지 그러나.
대장님.
온다부.
네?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다부. 네? 일 시간이다. 어? 뭘 원하십니까?
나라시.
어? 네? 대장님.
둠해머를 위하여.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둠해머를 위하여.
네? 어? 네? 대장님. 어? 뭘 원하십니까?
온다부.
어? 네?
둠해머를 위하여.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명예를 위하여.
내 목숨을 호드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 목숨을 호드에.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최후를 맞이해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내 목숨을 호드에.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온다부.
대장님, 내 목숨을 호드에. 뭘 원하십니까? 어? 대장님.
어? 네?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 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로크나라시.
내 목숨을 호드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네? 네? 어? 뭘 원하십니까?
우물대지 마라.
대장님, 대장님, 어? 네?
온다부.
록타르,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어? 내 적적 호드에 수부, 록타르, 적적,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어? 다부, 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뭘 원하십니까? 네, 수부. 뭘 원하십니까?
우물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어? 대장님? 어? 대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둠해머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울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로클레가 로가.
네? 어?
울대지 마라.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네? 엔진 더 건설해야 합니다. 모두를 위하여! 긴장을 늦추지 마라. 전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저 물고기 생물이 우리를 붙잡아 가려고 한다.
네 성가신 마법도 더는 우리 계획을 방해하지 못할 것이다. 땅짐승들아.